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월 구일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입니다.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. 지난주 항의 시위대 공격으로 상점 내 모든 물건을 약탈당한 브롱스 운동화 가게 운영 한인업주가 참담한 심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일 새벽 네 시경 약탈범들이 브롱스 트리몬트 애비뉴에 위치한 이티 풋웨어 운동화 가게 셔터를 부수고 매장 내 모든 물건을 약탈했습니다. 이천구 년부터 이 가게를 운영해온 강대현 사장과 그의 아내는 암담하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.
아, 뭐, 심, <laughs> 암담하죠. 예, 뭐, 나름 열심히 그걸 했었는데, 예, 이렇게 갑자기 당하니까 사실 암담해요. 뭐, 열심히 살아왔는데, 이제 이런 당하, 일을 당하니까, 어, 좀 그렇, 그렇습니다, 지금.
강 사장은 시위대를 위장한 약탈범들이 주로 맨하탄과 브루클린에 있었기 때문에 브롱스까지 공격의 대상이 될 거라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. 매장 내 씨씨티비 화면에 따르면 약탈범들은 새벽 세 시 사십삼 분경부터 셔터를 부수고 가게 안으로 침입해 약 세 시간 동안 매장 일 층에 진열돼 있던 모자, 지하 창고에 쌓여있던 나이키 운동화, 의류 등 하나도 빠짐없이 몽땅 털어갔습니다. 강 사장은 피해 액수를 추산하기 어려울 정도로 전부 다 털렸다고 말했습니다.
칠, 팔십은 더 나올 것 같아요, 현재 예상이. 왜냐하면은 모자가 이래봬도 이게 상당히 많은 양이거든요. 예, 그래서 현재 지금 그래요. 대충 뭐 한 칠십 내지 팔십 정도. 예.
박광민 뉴욕 한인 직능단체 협의회 회장은 오늘 피해당한 업소 현장을 둘러보며 남일 같지 않다며 협회가 도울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그다음에 안타깝고 어, 그렇습니다. 그런데 저도 이런데 본인 업주분들은, 피해를 당한 업주분들은 얼마나 어, 청천벽력 같겠어요. 그래서 어, 저희들이 힘이 어, 그렇게 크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, 이 일을 어, 동포사회에 좀 알려서 어떻게 도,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울 수 있는 길을 한번 찾아보는데 고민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강 사장은 넘어진 곳에서 다시 일어나겠다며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아, 해야죠. 해야죠. 다른, 뭐 그동안에 열심히 살아왔으니까 또 뭐 그동안 그걸 하면 안 되겠어요? 예, 잘 될 거예요.